모든 조각들이 맞아떨어지기 시작했죠. 나이, 고아원 입소 시기, 그리고 그 특별한 습관들까지. 그날 밤 민수는 잠들지 못했어요. 십오 년 동안 보지 못한 딸이 바로 눈앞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어떻게 확인해야 할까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민수는 조심스러워했어요. 만약 아니라면 은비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었고, 만약 맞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이번 정류장은 백리마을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걸마을 건너입니다.
민수의 의심이 커질수록 은비는 여전히 평범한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This stop is 백리마을.
회사에서는 성실한 직원으로, 퇴근 후에는 자신만의 작은 일과들을 지켜가며 말이죠. 특히 은비에게는 한 가지 특별한 습관이 있었어요. 매주 토요일 오후면 어김없이 자신이 자란 고아원을 찾아가는 것이었죠. 작은 월급에서 조금씩 모은 돈으로 아이들에게 간식을 사다 주곤 했어요.
이번 정류장은 한걸 고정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대 일동회관 앞입니다.
그날도 은비는 마트에서 과자와 음료수를 잔뜩 사들고 고아원으로 향했어요.
This stop is 한걸고정 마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고르느라 한참을 망설였지만 그 시간이 행복했죠.
은비야, 또 왔구나. 이렇게 자주 와도 되니? 괜찮아요.
이번 정류장은 중대 일동회관
아이들 보면 제가
그리워하거든요.
앞입니다.
은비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진심으로 즐거워했어요.
다음 정류장은 중리마을입니다.
This stop is 중대 일동 Community Center.
자신이 받지 못했던 관심과 사랑을 아이들에게 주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은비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고아원 근처에 주차한 차 안에서 말이죠. 민수였어요. 비서를 통해 은비가 매주 고아원을 방문한다는 걸 알게 된 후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물론 들키지 않게 멀리서 말이죠. 민수는 차 창문 너머로 은비의 모습을 바라봤어요. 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는 은비, 작은 손으로 아이들 머리를 쓰다듬는 모습, 무릎을 꿇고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는 따뜻한 시선. 그 순간 민수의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어린 시절 자신도 저런 따뜻함을 받고 자랐을 텐데. 그런데 다섯 살 은비는 혼자서 이 모든 걸 감당해야 했다는 싶었죠.
저렇게 착한 마음을 가진 아이가 혹시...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은비가 고아원을 나왔어요. 아이들이 손을 흔들며 배웅하는 모습도 보이고, 민수는 은비가 버스를 타고 멀어져.
때까지 지켜봤어요. 그 다음 주 민수는 비서에게 더 구체적인 조사를 부탁했어요.
은비 씨가 고아원에 오게 된 경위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을까요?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누가 데려왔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런 것들 말이에요.
이번 정류장은 중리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리 삼거리 이입니다.
비서는 점점 이상한 표정을 지었어요. 민수의 구체적인 얘기를 거절할 수는 없었어요.
This stop is Chungni Maeul.
며칠 후 비서가 가져온 정보를 민수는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다섯 살 때 어머니와 함께 고아원에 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사정상 아이만 맡기고 가셨다고 하네요.
민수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시기도 맞고 상황도 맞고 모든 게 일치하고 있었거든요.
혹시 그 어머니에 대한 정보는 없나요?
연락처는 남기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냥 잘 부탁한다는 말만 남기고 가셨다고 하네요.
민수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어요. 모든 정황이 일치하는데도 확신할 수 없다는 게 답답했거든요. 그날 저녁 민수는 다시 고아원 근처로 차를 몰았어요. 은비가 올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곳에 가면 뭔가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고아원 담벼락 너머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민수는 그 소리를 들으며 십오 년 전을 떠올렸어요. 아내가 딸의 손을 잡고 집을 나서던 그 마지막 순간 말이죠.
그때 정말 여기로 온 거였을까? 그 딸이 정말 여기서 자란 거였을까?
민수는 차 안에서 울컥했어요. 만약 정말이라면 은비는 십오 년 동안 아버지 없이 혼자 힘겹게 자란 거였으니까요. 다음 날 회사에서 은비를 볼 때 민수의 시선은 예전과 달랐어요. 그냥 고마운 직원이 아니라 혹시 모를 자신의 딸을 보는 눈빛이었죠. 은비는 여전히 아무것도 모른 채 성실하게 일했어요.
이번 정류장은 중리 삼거리 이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어떻게 확인해야 할지는 여전히 막막했죠. 그 주 토요일, 민수는 또다시 고아원 근처에서 은비를 지켜봤어요. 아이들과 함께 노는 은비의 모습이 예전에 보던 딸과 겹쳐 보였거든요. 은비가 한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모습을 보는 순간 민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확신이 서기 이제는 정말
이번 정류장은 도곡 삼거리 이입니다.
민수는
다음 정류장은 대한수목원 건너입니다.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 너무 물으면 은비가 당황할 것 같고 그렇다고 계속 모른 척할 수도 없었어요.
This stop is Dogok Junction.
그러던 어느 날 점심시간 민수가 용기를 냈어요. 평소보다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혹시 어릴 때 기억나는 게 있나요?
어릴 때요? 몇 살 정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다섯 살 전후로요. 고아원 오게 된 상황 같은 거.
은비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이번 정류장은 대한수목원 건너입니다.
그리고 가벼운 슬픈 표정을 지었죠.
다음 정류장은 내골 이입니다.
엄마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셨는데 오늘도 안 오셨어요?
This stop is Daehan Arboretum.
처음엔 매일 기다렸는데.
민수의 가슴은 두근거렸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청소년은 청소년 교통카드, 어린이는 어린이 교통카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엄마를 찾아가는 마음을 혹시 엄마에게 그렇게 말하고 고아원에 맡긴 건 아닐까요?
많이 무서웠을 것 같은데요.
이번 정류장은 내골 이입니다.
처음엔 엄마가 금방 올 줄 알았어요.
다음 정류장은 화전동 이입니다.
고아원 선생님들도 엄마가 올 거야 하셨는데 오지는 않으시니까 여기서 살게 할 거야 같기도 하고.
This stop is Naegol.
은비는 담담하게 말했지만 민수의 생각에 담긴 숨겨진 상처를 느낄 수 있었어요. 다섯 살 아이가 엄마를 기다리다가 포기해야 했을 그 마음을 말이죠. 며칠 후 민수는 더 구체적인 질문을 시도해봤어요.
혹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정말
은비는 순간 멈칫했어요.
궁금해서요. 혹시 찾고 계신 분이 계세요?
이번 정류장은 화전동 이입니다.
찾을 생각은 없어요.
다음 정류장은 동북주유소 건너입니다.
잠깐만 만났다가 십오 년째 안 오셨으니까 아빠는 처음부터 없었던 것 같고요.
This stop is Hwajeongdong.
은비의 말에 민수는 가슴이
연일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빠가 없었다는 생각이 상했거든요.
십사 시부터 십칠 시까지는 외출과 작업을 자제해 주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딸을 잊은 적이 없었는데 늘 찾고 있었는데.
혹시 아버지도 찾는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을 수도.
그럴까요? 그래도 십오 년이나 지났는데 한 번도 안 찾아오셨잖아요.
민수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어요. 찾으려고 했다고 어디 있는지 몰랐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았고 십오 년째 안 오셨으니까라는 그 서운함이 담긴 목소리가 말이죠. 다음 날 민수는 다른 방법을 시도해봤어요.
은비 씨, 혹시 어릴 때 특별히 좋아했던 것들이 있나요? 가지고 온 물건이나.
작은 곰돌이 인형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엄마가 주신 건지 원래 제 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만 계속 안고 있었거든요.
민수는 깜짝 놀랐어요. 딸이 가장 아꼈던 게 바로 작은 곰돌이 인형이었거든요. 잠들 때마다 꼭 안고 자던 그 인형이 말이죠.
그 인형 지금도 가지고 있나요?
아니요. 고아원에 있을 때 잃어버렸어요.
이번 정류장은 동북주유소 건너입니다.
그때 정말 많이 울었는데 마지막 남은 기억이었거든요.
다음 정류장은 명산교입니다.
민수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This stop is Dongbuk Gas Station.
그 소중한 인형까지 버릴 필요가 속상했어요.
점심, 민수는 조금 더 용기를 내어
은비 씨, 만약에 말이에요. 만약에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그냥 궁금해서요.
은비는 잠시 생각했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죠.
모르겠어요. 원망스러우면서도 궁금하기도 하고 특히 엄마는 왜 한 번도 찾으러 오지 않는지.
민수는 그 순간 은비에게 모든 걸 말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참았죠. 익숙해져 혹시 은비에게 큰 상처를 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걱정은 많이 하세요.
그날 민수는 마침내 결심했어요. 더 이상 추측만으로는 안 되겠다고. 정확히 확인해봐야겠다고 말이죠. 민수는 은비 몰래 머리카락 하나를 가져갔어요. 은비가 빗질을 하고 책상에 떨어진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주워서 말이죠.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과 함께 긴장한 인사를 의뢰했어요. 이제 정말로 확인해보죠.
이번 정류장은 명산교입니다.
은비가 자신을 발견하는지를 말이죠.
다음 정류장은 지묘초등학교 건너입니다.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일주일.
This stop is Myeongsan-gyo.
민수에게 그 일주일은 평생처럼 길게 느껴졌어요. 과연 정말일까? 어떻게 말해야 될까? 만약에 이 모든 감정이 뭐였을까요? 은비는 여전히 머리를 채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민수가 자꾸 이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죠.
왜 자꾸 어릴 때 이야기를 물어보시는 걸까? 혹시 뭔가 알고 계신 건가?
두 사람 모두 어떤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이번 정류장은 지묘초등학교 건너입니다.
하지만 아직 그 변화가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죠.
다음 정류장은 지묘교 이입니다.
일주일이 지났어요.
This stop is Jimyo Elementary School.
민수에게는 정말 긴 일주일이었죠. 매일 핸드폰을 들여다보며.